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3트입니다. 3트 지금 3번 도전하고 있어요. 저 혼자 지금 찍어야 되는데 방에 사람들 들어와가지고 한 대 맞았고 지금 3트째 영상 3트째. 따다단. 오늘은 두 판을 깨고 하죠. 실패. 실패. 와! 실패. 톡톡. 이제 외우면 됩니다. 박자를. 따단. 와씨, 여러분 이거는 강추해드립니다. 이거 한 번만 해보세요. 와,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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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제발, 제발. 나 이거 어떻게 한 거야? 와, 야, 여러분. 꺼져. 와, 나 진짜 레전드를 한번 찍는다. 이거 한 번에, 이거 한 번도 안 달고 할 수는 없죠. <laughs> 처음엔. 따다단. 따다따다단. 따따따따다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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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따다따다다. 따따 따따따다. 꺼져, 꺼져, 다 꺼져, 다 꺼져, 다 꺼. 안 돼. 여러분, 이건 광고일 뿐입니다. 딴 거 합시다. <laughs> 어렵습니다. 여러분 무슨 곡이 듣고 싶습니까? 이 곡을 한번 어차피 다 할 거, 어차피 나중에 다 들으시게 할 거야. 아, 이거 따따따따따따따 따따. 이거 리드 게임 많이 나왔죠? 리드 게임에서 딴 따 따따따따따 딴 딴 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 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 아. 와, 이 노래 짱 좋은데. 여러분, 이거는 꼭 성공하고 말겠습니다, 저는. 간다, 다시 한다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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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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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딴, 딴, 딴. 따따따따딴, 딴, 딴, 따따따따따딴. 따따따따따따따따. 따따따따. 따따따따. 아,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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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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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어려워. 다시 이 노래는 시청자분들한테 꼭 들려드리고 말겠어.
아, 와, 이거 그거예요. 무조건 그거 해야 돼요. 여러분, 이거 무조건 하트 무조건 3개 들고 가야 돼요. 안 그러면 안 됩니다. 갑시다. 아, 제가 2개만 들고 와주세요. 이제 더 이상 흘리면 안 됩니다. 저 이거 지금 한수로 하고 있어. 아, 에바지. 너무 힘들어. 여러분, 그러면 고이다못해 썩은 거 하나 들려드릴게요. 이거요. 고이다못해 썩은 거요. 1단계 갑니다. 딴. 이제 다 패턴 외웠겠어요. 한 번에 갑니다. 아, 멍 때렸어, 씨. 아, 이거 손 멈추면 원래 안 하는데 여긴 하네. 예. 아, 잠시 손에 뭐가 묻어가지고 못한 거예요? 변명 둘렸는다고요? 구락 간다고요? 응, 아니야. 간다. 너 진짜 제대로 한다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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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역시 나는 손을 <laughs> 들고 하는 게 제일 재밌다.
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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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딴, 딴. 아! 여러분, 여러분, 여러분. 여러분, 우리 한번 클래식 한번 들어볼까요? 왠지 클래식한 거, 이거. 여러분, 이건 로딩 시간이 있기 때문에 빨리, 빨리, 빨리 로딩해야죠. 뭐야, 이거? 돈? 처음부터 돈을 주고 시작하네. 정말 아주 좋은 거구만. 아니, <laughs> 아니, 이 노래는, 아니, 이건 클래식한 게 아니야. <laughs> 잘못한 것 같아. 하지만 그래도, 아니야, 이거 배경음악으로 할까? <laughs> 아! 이거 녹음기 틀고 할까? 500골드만 할 수 있네? 나 500골드 갖고 이런 거 하고 싶다, 이런 거. 여러분, 나중에 돈 모아서 <laughs> 해드릴게요. 이렇게 돈 하나, 원, 돈, 원. 한 대, 한 대. 한 대 맞았고, 총알. 아, 여러분, 안 하겠습니다. 유바.